와씨, 오지게 많죠? 이게 바로 스치기만 해도 화상을 입는다는 화상벌레가 되겠습니다. 진짜 스치기만 해도 화상을 입는지 제가 스쳐볼게요. <laughs> 어이씨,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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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망했다. 야! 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와씨, 화상벌레고요. 이야, 화상벌레 보이시죠? 와씨, 오지게 많다. 자, 오늘 화상벌레를 좀 채집해 볼게요. 오지게 많네 이거. 와, 이리와 이 화상아. 이거 잘못 만지면 홍 갑니다. 야, 이거 쩔템도 찢게 쓰게 만드는 화상벌레입니다. 잼버리에서 좀 약간 이슈가 있었죠? 야, 벽 타고 올라가네. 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엄청난 스피드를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어, 나 화상벌레 쏘였나? 왜 아프지? 손이? 안 쏘였는데? 지금이 십일월 십팔일이거든요? 기온이 좀 따뜻했다고는 하지만 이제 영하로 떨어졌는데 얘네 동면하나? 좀 찾아봐야겠다. 땅에서 동면하나 본데? 어, 진짜 작죠? 보이지도 않죠? 어, 일단 만족할 만큼 채집했고요. 땅을 한번 파봐야겠다. 우와! 여기 엄청 많았네. 야, 여기 화상벌레. 여기 화상벌레 아지트였구나. 땅을 파고 들어가진 않았고 여기 뭐 그냥 밑에 숨어 있었나 보네요. 엄청 많죠? 와, 제가 화상벌레를 꽤나 많이 채집해왔거든요. 아, 이게 뭐 촬영이 끝나고 내가 먹을 것도 아니고 너무 많이 가져왔나? 혹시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드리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스치기만 해도 진짜 화상을 입나? 스쳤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좀 와전된 것 같고, 스치기만 해도 화상을 입으면은 이게 뭐 최종 병기야 뭐야? 이 화상벌레 같은 경우는 국내 토종이라고 하고요. 처음으로 발견된 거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전남 지역에서 대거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이제 꾸준히 계속 보이고 있죠. 뭐 대학교 기숙사나 대표적으로 잼버리에도 나왔었죠. 그때 제가 잼버리 화상벌레 찍으러 한번 갔었는데 화상벌레는 못 보고 엄한 것만 찍어 왔었죠. 배수로에 뭐 물고기 찍어 왔었나? 그랬었을 거예요. <laughs> 자, 화상벌레 청딱지 개미 반날개라 불리고 있죠. 등에 딱지가 검은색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청색을 띠네요. 그죠? 오, 얘들이 피부에 스치기만 해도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진짜 스치기만 하는데 염증 반응이 일어나나. 암가리 같은 경우는 독을 뿜는데 얘들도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관절에서 이렇게 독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예.
자, 이 화상벌레는 페데린이라는 독성을 내뿜는데요. 남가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으면 관절에서 독액이 나왔는데 얘들은 아닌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이 페데린이라는 물질은 닿기만 해도 피부가 화끈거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허물이 벗겨지고 화상 입은 것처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독을 묻힌다는 게 아니라 정말 얘들이 피부를 걸어가기만 해도 발진이 일어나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얘들도 어떤 위협을 받아야 그런 독성을 내뿜지 그냥 걸어가다가는 뿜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기어갔죠? 기어갔어요. 내려, 내려, 손은 안 돼. 자, 기어갔습니다. 독 나왔다. 자, 여기 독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깨작깨작 만졌거든요. 이렇게 노란색 보이시죠? 요렇게 뭐 독이 맞겠죠? 독이 나왔습니다. 자극을 좀 몇 번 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노란 거 하나, 위쪽에 희미한 게 여기 여기 노란 거 둘, 요게 화상벌레가 내뿜는 페데린이라는 그 물질을 갖고요. 그러니까 이게 피부에 닿아야 뭐 발진이 나던가 할 것 같은데 요게 안 나오면은 멀쩡할 것 같거든요. 어쨌든 제가 제 팔 위에 화상벌레를 기어가게 했습니다. 진짜 닿기만 해도 이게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제대로 볼게요. 자, 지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팔 상태를 보여드리면은 진짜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얘네가 몸에 기어간다고 해서 그 발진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이거 다 기어가게 해보겠습니다. 어이씨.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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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망했다. 야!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어? 지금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요, 여기 뭔가 빛나는 게 있거든요? 잡히나? 어, 보인다, 보인다. 누리끼리 한 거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아, 이렇게 독이 나오는구나. 이게 페데린인가봐요. 자, 지금 화상벌레 문지르고 삼 일 또 지났거든요. 볼록한 게 두 개 튀어나왔습니다. 보면은 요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왔어요. 좀 더 경과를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자, 삼 일차에 뭐 물집 같은 게 잡힐랑 말랑 보였는데 지금 오 일차고요. 물집이 잡혔습니다. 근데 뭐 크기도 작고 간지러운 거는 오지게 간지럽거든요. 자, 이런 물집이 잡혔어요. 지금은 안 가렵거든요. 사 일차에 오지게 가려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가려워요. 요거 한 십며칠 두고 볼게요. 자, 지금 이 주가 지났는데요. 그 전에 딱쟁이가 앉았는데 그거는 제가 촬영을 못했습니다. 보시면 거의 다 아물었죠. 화상벌레에게 스쳤는데 아무 이상 없었고요. 오지게 비비니까 요정도 반응이 나왔네요. 사람마다 뭐 반응은 다르겠죠? 그렇습니다. <laughs>